네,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주말 토요일 아침 밝았습니다. 예. 오늘도 날씨가 영하, 지금 영하 삼 도, 사 도 막 이렇게 찍혔었는데, 예, 결코 저의 <laughs> 파이팅이, 날씨가 저의 파이팅을 꺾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힘차게 가보겠습니다. 어제 잠을 좀 험하게 잤는지, 자면서 꿈을 <laughs> 잠꼬대를 했는지 머리가, 예, 살짝 헝클어졌는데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도 맛있게 가보겠습니다. 자, 어머니께서 맛있게 만든 기-, 배추김치와 멸치볶음. 이 배추김치 막김치인데, 예, 이거 담그신 지 얼마 안 된 건데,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아내가 정성스럽게 부쳐낸 두부봉 소세지에다가 치폴레 드레싱 살짝 뿌려갖고, 그리고 오뎅국. 며칠 전에 아내가 그런 말을 했었습니다. 밖에 나갔다가 들어와서 따뜻한 국물을 먹으니까 확실히 따뜻하고, 어, 미끄러워가지고 따뜻한 국물을 먹으니까, 어? 몸도 따뜻해지고 좋은 것 같다. 어? 겨울에 국을 항상 끓-, 끓여야겠다. 예, 이런 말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냥 음, 맞다고, 어? 국 먹으면 좋다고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예, 그게 저를 위해서 하는, 이 표현하는 거를 우회적으로 이렇게 얘기했단, 한 것 같아서, 예, 고맙다는, 고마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오뎅국도 맛있게 끓였는데 가보겠습니다. 오늘 일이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했는데 다행히 토요일 치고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예, 부지런히 해서 빨리 가겠습니다. 아, 아, 오뎅이 찰지네. 훌륭합니다. 와, 아, 치폴레 드레싱이, 네, 자비 없이 뿌려져 있는데, 음, 아, 김치 맛있습니다. 배추 본연의 향이 느껴지는, 네, 배추김치예요.
멸치. 네, 콩도 듬뿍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이 흑미밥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laughs> 너무 맛있습니다. 아, 아, 이번 주 진짜, 예, 맛있는 거 많이 먹었는데 음. 네, 이 모듬 어묵 마트 가면은 이런 여러 가지 모양이 담겨있는 어묵 팔지 않습니까? 사셔가지고 어묵, 어묵탕, 예, 끓여 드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아, 역시 겨울에는, 예, 어묵탕만 한 게 없습니다. 아, 그 옛날에 어릴 때 휴게소 가면은 지금도 있을 텐데 뭐 편의점에서도 팔고 그 플라스틱 동그란 용기에 어묵 들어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거 어릴 때 휴게소에서 데워가지고 뜨끈하게 먹었던, 뜨겁게 데우면은, 예, 진짜 맛있습니다. 그 생각도 나고. 아, 또 재채기가, 재채기, 재채기가 기승을 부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제도 영상 많이들 봐주시고, 네, 댓글 남겨주시고 응원의 말씀, 어떤 긍정의 파이팅의 그런 메시지들 남겨주셔서, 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맨날 응? 어? 믿는 대로 된다, 응? 생각한 대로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응? 아, 괜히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네. 실제로 어떤 성공학 그런 것들을, 응? 성공한 사람들을, 어? 수년에 걸쳐서 면밀하게, 어? 뭐 알아보고 인터뷰하고 해서 나온 그런, 음, 결과들을 저도 몰랐는데 영상 찾아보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예, 있습니다. 네. 실패를 사, 생각하는 사람들한테는 실패가 오고 성공을 생각하는 사람들한테는, 예, 성공이 찾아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나도 모르게 그냥 내 무의식적으로 생각하는 게 안 될 거야, 실패할 거야, 응? 음, 안 좋은 것들, 응? 무언가를 해나가는데, 응? 어려운 점들, 힘든 점들을, 응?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합니다. 나도 모르게 한계를 정하고, 응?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자꾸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응? 나의 세상에 갇혀서 어떤 사물을 보는데, 어? 보는데도 한계를 정하고, 응? 내 기준에 맞춰서 나의 관점, 나의 그릇에 맞춰서 보다 보니까, 응? 이건 안 될 거야, 응? 이건 어려울 거야, 예, 자꾸 그러는 것 같습니다. 저는 누구에게나 어떤 상황에서도, 예, 모든 가능성은, 예, 다 열려있고 누구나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예, 그렇게 믿습니다.
얼마 전에 아내가 이거 한번 보라고 해서 핸드폰을 보여줬는데, 예, 팔다리가 없는 이제 장애, 장애인들 분께서, 장애인들께서, 예, 수영 대회, 무슨 대, 어떤 타이틀의 대회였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음, 팔이 없으, 없으시고, 음, 다리가 없으시고 그랬던 것 같은데, 수영을 하는데 그냥 팔이 없으니까 이제 그 스타, 스타팅 라인에서 다이빙하면서 출발하지 않습니까? 근데 입으로 끈, 끈을 물고 이제 잡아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휘슬이 나면은 이제 출발하는 건데, 예, 어떨까 좀 기대를 하고 봤는데 출발함과 동시에, 예, 팔다리가 없어도 마치 고래가 뭐 상어가 헤엄치듯이, 예, 자연스럽게 진짜 물속에서 사는, 음, 한 마리의 <laughs> 어떤 그런, 어, 생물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고, 음, 되게 멋있다, 음, 아름답다, 예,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제가 단 한 가지, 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분들께서, 음? 음, 할 수 있다. 음? <coughs> 예, 할 수 있다. 응? 하면 된다. 이런 긍정의 메시지, <coughs> 어떻게 보면 자기 확신 그런 걸 갖고 하셨기 때문에 그, 그런 상황에서도, 음, 수영을, 예, 잘 하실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예. 물론 그분들 주-, 중에서도, 음? 안 된다고 생각, 처음에 안 된다고 생각하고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예? 내가 안 된다고 생각하고 하면, 음? 그 해나가는 과정이 괴로운 거고, 음? 내 마음이 힘든 거고. 근데 똑같은 건데 그냥 내가 된다고 마음 먹으면 그 과정이 좀 편할 수 있고, 음? 행복할 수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모든 역경은, 예, 전화위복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작년에 실제로, 예, 그런 걸 경험했었고, 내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음?
어떤 이런 마인드, 어? 긍정의 마인드를 잃지 않는다면, 예, 모든 역경이 전화위복이 되어서, 예, 돌아온다고 생각하고, 예, 오늘도 빨리 가봐야 되니까 오늘 하루도, 예, 멋진 하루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봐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예, 늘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